아이고, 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코치님, 여러분 너무 오랜만입니다. 네, 뭐 올려드려도 다 뭐 보지도 않고 <laughs> 근데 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어,
보면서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떨어져 나가셨거든요. 다 포기하고. 그래서 예, 뭐 그렇게도 생각하고 이상하다.
내가 할 게 아니다.
<laughs> 예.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이번에도 연태에서도 많은 분들 만나고 이제 치앙마이 가는 거 이것도 많은 분들 만나지만, 제가 사실 다른 유튜브 분들을 막 뭐 비난하고 이게 아니라 어, 되게 저는 제가 변하는 과정이 쫙 있잖아요. 그 순서가 있잖아요. 순서가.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아는 몇몇 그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 다 그러시는지는 않겠지만 어, 뭐 하면 잘 나올까 이래가지고 순서가 막 뒤죽박죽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고치는데 아, 아시겠지만 백스윙 고치는데 한 삼 년 걸리는 사람도 있고, 그죠?
음, 맞습니다.
저 지금 다운스윙 하는데 지금 거의 한 사 년 넘었잖아요. 이러지. 이거를 그 제 거 보면은 육 개월 코치님하고 이제 초반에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같은 내용, 계속 같은 내용이에요.
<laughs> 맞아.
방법만 계속 다르게 하는 거지 계속 같은 내용이거든요. 근데 뭐 여기서 뭐 딴 거 막 이런 이 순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지금은 원래 오늘도 그냥 아, 안 찍을까 하다가 또 연태에서 만나신 분들이 또 보시는 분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오디오라도 좀 좋게 해서 찍어드리는 거고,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아마 어, 그 다음 주 정도에 제가 치앙마이 가겠네요.
음,
네, 코치님 치앙마이로. 아, 맞다. 코치님한테 여러분들 레슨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와, 이거를 이걸 얘기를 제가 할 데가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십이월 어, 언제죠?
음,
십이월, 십이월 첫째 삼 일, 그리고 삼 일 출발, 뭐 육 일 출발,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
삼 일. 음, 그렇죠. 삼 일. 그,
예, 삼 일 출발이랑, 아, 내 핸드폰이 저기 있네.
음, 네.
달력 있으세요? 제가 얘기하고 있을게요. 그래서 코치님께 치앙마이에서 레슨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다른 프로들하고 가신다거나 이러면은 막 삼사백 하거든요. 항공료 따로에다가.
음, 삼 일.
뭔지 아시죠? 그러면 어, 삼 일, 그 다음에 육 일에 오시는 분들, 그리고 십 일에 오시는 분들이네.
음.
삼 일, 육 일, 십 일에 만약에 제가 진행하는 그 치앙마이로 그 여행을 오시는 분들은 코치님께 레슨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네. 가격을 오픈해도 괜찮나요? 너무, 너무 뭐라고 하려나 사람들이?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죠?
네.
시간당 오만 원이고, 그죠? 시간당 오만 원. 이틀에 여섯 시간. 이틀에 여섯 시간이고, 뭐 스윙이랑 이런 거 다 점검해드리고, 그리고 숏게임이나 뭐 이런 것들도 뭐 이렇게 같이 하고 할 건데, 어, 저희 코치님이 생각보다 이렇게 생긴 거에 비해 되게 비싼 분이시거든요. <laughs> 프로분들도 많이 레슨하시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세 명에서 여섯 명 사이로 해가지고 같이 해서 음, 봐드리고 연습하고 봐드리고 연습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틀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근데 저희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이거 신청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음, 제 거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은 유튜브에서 그 저기 있어요. 어디냐면은 이걸 보여드려요. 지금 한번 제 걸로 한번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코치님. <laughs> 이거를 <laughs> 준비를 하고 해야 되는데 <laughs> 네, 뭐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우리 즉흥적이네.
그래가지고 치앙마이 가는 거를 그 저희 여행사에 신청하시고 거기서 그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치앙마이를 신청하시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잘 몰라가지고 제 거 유튜브 들어가시죠.
네.
아, 유튜브 들어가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보면은 요렇게 여기가 이제 그거잖아요. 그죠? 요렇게 이게 메인이잖아요. <laughs> 메인. 그럼 뭐 쇼츠 있고 여기 뭐 이게 동영상 있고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예? 이 조회수 안 나온 게 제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보면 여기, 여기 링크 있죠. 링크, 링크 여기, 여기 링크. 이거 더보기 누르면 링크가 있단 말이야. 오마오마 골프 있고 상무랑 공칠이 골프 여행 있어요. 그럼 여기 들어가면 돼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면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럼 들어가면은 어, 이렇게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나와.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상무랑 공칠이 연태 이거 끝났는데 아직 안 내렸네. 제가 열심히 안 하거든요, 사실. 치앙마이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치앙마이 가가지고 이렇게 신청하면 돼요. 가격 진짜 싸게 하려고 엄청 노력했어요. 십일월 달에 월화 출발하는 그거, 십일월에는 매일 출발할 수 있거든요, 거의.
음, 음,
항공편이 있을 때만. 그리고 십이월에는 수, 수요일을 이렇게 맞췄어요, 일부러.
음.
그때 가서 보니까 맞춰서 가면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시면은 저랑 삼겹살도 먹고 파-, 파티도 하고, 그리고 하루는 뭐 시내 나가셔도 좋고 이러니까요. 예쁘긴 되게 예뻐요. 근데 그린 스피드가 좀 느렸는데 빨리 해달라고 이번에 강력하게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저랑 같이 가서 하는 것도 좋지만 코치님께 레슨을 직접 받을 수 있다는 게 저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코치님께 레슨 받으려고 많이 신청을 하시는데 밀려 있으셔가지고 하, 레슨 양이 꽉 차 있으니까 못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네.
그래서 거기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커리큘럼도 음, 짧은 기간에 확 바꿀 수 있게끔 만들고 계시잖아요, 지금.
네.
네, 그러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자, 오늘은요, 어, 제가 코치님께 이제 지금 몇 가지를 여쭤봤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스윙을 지금 연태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앞땅이 드디어 디봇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앞디봇이 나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좀 더 발전해가지고 칠 수 있는 거. 네. 제가 지금 음, 파온율이 엄청 높아졌거든요. 어, 그 연태에서, 연태 그때 바람 부는 날이었는데 버디 네 개인가? 뭐 이렇게 했어요.
음.
근데 그 샷이 좀 아닌 것 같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어, 샷으로 해가지고 좀 배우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대표님이 느껴졌던 필을 좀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네네.
음.
제가 음, 문제가 뭐가 있냐면, 어, 제가 요렇게 해서 들었잖아요. 백스윙 들었잖아요. 근데 제가 가뜩이나 백스윙이 또 가팔라요. 안 유연하니까 이렇게 뒤로 못 간단 말이죠. 그리고 뒤로 빠지는 게 싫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했어요. 근데 여기서 맨날 칠 때 선수들은 손이 다 앞으로 오거나 아니면 다 이렇게 가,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손이 뒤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손이 뒤로. 이게 왜 그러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근데 제가 봤을 땐 모든 게 불편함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음, 음,
제가 안 유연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코치님이 맨날 저보고 이제 이 손을 공 쪽으로 가져가라. 공 쪽으로 가져가면 앞으로 나오면 오히려 채는 뒤로 가고 손이 뒤로 가면 앞으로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아마 in to out을 너무 in to in을 너무 치고 싶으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제 거 예전 영상 보면 shallowing 한다고 이렇게 손이 뒤로 엄청 가거든요. <clears throat> 손이 가는 건 편한 거야.
음,
제 몸이 가는 건 힘든 거예요. 몸이, 몸이 그렇게 돼가지고 shallowing 하는 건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잠깐만요. 물 좀 마실게요. <coughs> 아우. 편집 없이 말 계속하는 게 쉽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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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 먹으면서도 계속 마가 뜨지 않게. 그래서 이게 안 유연하니까 내 몸을 써가지고 뭔가 하는 거, 제 손목도 이거 맨날 얘기하잖아요.
음,
다른 사람들 손목이 유연하니까 얘가 앞으로 나와도 손목이 유연하니까 얘가 이렇게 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이렇게.
음, 맞아.
손목이 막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가 있, 이렇게 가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유연하니까 이게 돼. 내 몸이, 얘가 손이 어느 정도 앞으로 와도.
음,
근데 나는 손이 앞으로 오면 안 맞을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이렇게 안 유연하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절대 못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 더 편하게 하려면 손이 뒤로 가면.
음,
근데 가, 마치 손이 뒤로 가잖아요. 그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러면서 손목도 꺾고 그러니까 막 걷어치게 되고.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인아웃 준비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손을 더 앞으로 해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지금 어떤 느낌으로 하냐면 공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앞이에요. 네? 여기가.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하냐면 손을 이쪽이 앞이 아니에요. 이렇게 앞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거의 공 위로 가져갑니다. 이렇게. 진짜. 이렇게. 어떻게 치지? 하, 하, 하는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연태에서도 충분히 파운율도 좋고 좋았어요. 그래서 스윙도 이제 사람들이 어, 지금 이제 되네, 뭐 예쁘다 이런 댓글, 악플들이 많이 사라졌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코치님께 와서 지금 여쭤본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네,
제가 지금 하는 느낌을 갔다가 손이 완전 앞으로 갑니다.
네,
이렇게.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못 칠 거야 라는 느낌이 나요. 보면 제가 해볼게요.
네.
우와! 씨! 이렇게 못 칠 거야 라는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못 칠 거야. 다시 한번 더 쳐볼까요?
네. 어, 근데 너무 좋은데?
지금 잘했나요? 야, 이게 너무 좋았다니.
어, 올라갈 때 얘기가 조금만 더.
뭐 어떤 거?
백스윙 할 때.
이거.
응.
네. 이걸 제가 이렇게 하니까 그런가? 완전히 우와!
오호호호.
이렇게 되거든요?
<laughs>
괜찮았나요?
네.
와, 이게 지금 제가 못 칠 것 같아요. 못 칠, 못 맞힐 것 같아요. 하도 앞으로 가, 손이 하도 앞으로 가서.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세요.
잘, 잘 됐는지 모르겠지만, 와,
이게 방금 친 거.
이게 방금 친 거? 이게 아까 친 건가요?
네.
네.
잠시만요. 이거, 이거였나?
네.
응. 자, 보시면 백스윙 갔습니다.
네. 네.
자, 얘 상체 미는 거 보이세요?
와. 예, 이건 밀리네.
네.
네.
밀린 거예요.
네, 옆으로 미네요.
아, 얘가 미니까 골반 어디로 갑니까?
네. 뒤로 빠지죠.
뒤로 빠지는 거예요.
네네네네.
얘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수직 방향이죠.
와.
수직 방향.
와.
그러니까 턱도 일직선, 내 척추도 일직선.
일자로 돼 있네. 오.
그죠? 그러니까 얘도 거의 일직선.
네. 네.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끌고 오는 거 보이세요?
네. 끌고 오는 양이. 어.
이렇게 맞잖아.
네.
그러니까 힘이 훨씬 더 내려가면서 맞는 응축된 느낌이에요.
아, 얘가 훨씬 더 응축돼 있는 느낌.
얘는 그냥 돌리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얘는 돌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우리가 얘기했던 제가 side bending은 되어지는 거라고 했습니다.
네네네.
얘 side bending 양이랑 얘 side bending 양을 보세요.
없네, 얘는. 네.
그러니까 얘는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뽑아서 친다, 올려서 친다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어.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올려서 치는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어. 올려치는.
음. 그러니까 얘는 side bending이 되는 거지.
<clears throat> 음.
근데 지금 얘는 사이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음.
차, 진짜. 그러니까 저한테는 찾아볼 수 없는 동작이었어요, 이게.
네.
이 side bending이. 근데 이게 되어지는 거네.
되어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손이 그 전에 비해서 보세요. 손이 어떻게 떨어져요?
네. 제가 앞쪽으로 가려고 진짜 많이 노력했거든요.
그게 수직이에요.
와, 그게 그냥 일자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전환을 물리.
야, 더 앞으로 가볼까요?
더 앞으로 가면 더 좋고.
진짜요?
네. 그럼 더 응축이 되겠지.
와. 근데 이렇게 하니까 로우 포인트가 제가 별로 안 갔는데 십사 나갔어요.
십사 센티미터.
그리고 launch angle이 십육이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그리고 오히려 뒤집어 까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시작.
이걸 잘 걸어서.
네. 그래서 지금 왼쪽 어깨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 어.
오 점 오가 됐는데도 아직도 얘가 낮잖아요.
네네네. 와, 그러네.
네. 근데 시작을 백스윙 갖다가 시작이 이렇게 걸려있기 때문에 나는 무조건 이쪽으로 나옵니다.
네네네. 어.
무조건.
네.
왜? 시작이 벌써 이렇게 걸려있기 때문에.
네.
그럼 이쪽으로 나오면 나는 이렇게 칠 수가 없어요.
네.
왜? 결국은 헤드가 여기 있는 거니까.
네.
이렇게 해서 어떻게 공을 쳐? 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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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난 이렇게 걸리니까 결국은 마지막 구간에 어떻게 돼야 돼요?
네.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
오, 그러니까. 아, 이거, 이게 지금 맞는, 맞, 그냥, 맞는 거죠? 저렇게 치는 게.
맞는 거라니까.
와.
이게 제가 항상 얘기하는 내가 몸을 잘 쓰고 클럽을 연결하면 결국은 앞땅이 난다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네. 아.
지금 대표님은 이렇게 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렇게 치, 칠 필요 없다라고 항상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네네네. 야, 그러니까요. 아직은 좀 어색하지만, 뭐, 엊그저께 하면서, 이제 연태에서 갔다 와가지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맞춰진 거거든요.
응, 응,
그래서, 아니, 이게 클럽을 내가 지금 여태까지 맨날 가져와서 왔잖아요? 앞으로 왔어? 그 다음에 이렇게 왔잖아요.
응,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치니까 일로 가는 거야.
응. 편하거든, 그게.
네, 근데 그렇지. 왜냐면 안 유연해가지고 난 이게 힘든 거예요.
어, 어,
그리고 허리가 아프다고 하니까.
어.
근데 허리 하나도 안 아픈데?
그러니까 시작점을 뒤집어 까지 않았잖아.
그러니까 시작을 까지 않아서.
안 깠잖아.
네.
제 얘기가 그 얘기죠.
시작, 시작하고, 시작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어, 응.
그 다음에 하니까 안 아프네.
안 아픈 거지. 왜냐면 헤드가 떨어지는 동작은 결국은 side bending을 대야 된다.
네. 아.
자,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내가 이렇게 걸었어.
네. 네.
근데 내가 여기서 어떻게 공을 쳐?
그니까.
공이 밑에 있는데.
네.
그럼 나는 결국은 얘가 떨어, 헤드가 최저점이 땅에 떨어지려고 하면 나는 side bending이 나와야 나온다.
네. 아, 미치겠다. 그러면은 제가 진짜 손을 이렇게 앞으로 가볼게요.
음. <laughs> 오케이.
이렇게. 내가 진짜 여기서, 여기서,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칠게요.
오케이. 나이스. 그럼 우리가 하체가 했던 거랑 같이 연결해 보세요.
어, 지금, 네. 지금 방금 하체도 좀 잘한 것 같아요.
음. 천천히 치셔도 돼요.
네. 아, 진짜요?
네. 느낌만 잡아보세요.
아, 이거 아니야.
그렇지.
이거 아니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더 가볼게요. 더.
네.
더. 천천히 하니까 더 가볼게요. 어!
자, 필.
아, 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덜 간 것 같아요. 아, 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가.
괜찮나요?
지금도 나쁘진 않은데 조금만 더 가보세요.
좀 더 가볼게요, 진짜.
지금 나쁘지 않아.
더 가볼게요. 더 진짜. 이렇게.
어, 잠깐 스탑.
네.
올려보세요.
네.
다운스윙. 그렇지. 뒤꿈치 들어야지. 나이스.
음.
그때 내 손은 여기 있어야지.
여기!
어.
와, 씨!
지금 대표님 기준으로.
예, 예, 예.
어. 그럼 내가 팔로우 때 어떻게 가야 돼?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지.
이렇게 가죠. 아, 여기서 갔다가, 이게 아니라, 여기서 갔다가, 으아!
어. 그렇지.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와야 돼? 요렇게 치는 거야.
으아!
나이스.
아, 진짜 그래.
응.
아, 그럼 손이 여기서 이 느낌보다는 확 좀 이렇게.
응.
와, 씨, 그래, 한번 해보자.
시작점만 걸리면 돼.
손이 약간 떨어지는 느낌도 괜찮아요?
아, 상관없어요.
그래요?
시작점만 걸리면.
네. 음. 우와!
오, <laughs> 잘.
<laughs> 나 진짜 앞으로 간 것 같은데?
<laughs> 구독자분들 진짜 싫어하겠, 싫어하겠다.
맞나요?
<laughs> 자.
얘네 뭐하냐? 얘네 뭐하냐, 이제 이러지. 저, 저 손을 어떻게 왔어요?
아, 아니, 너무 잘했는데 백스윙이 잘못됐어.
백스윙 잘못했어. 안 꽜어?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까지 돼야지 대표님 지금까지 보면 그게 돼야지 전체적인 연결고리가 맞아.
예. 맞아요. 그게 돼야 돼요. 이렇게 제 느낌에는 이렇게 해서 하도 안 일어나니까 손을 꺾어줘서 해.
어. 음. 대표님 기준에서.
접시 받치는 게 이거밖에 안 되니까.
어.
이거밖에 안 되니까 어떻게든 막 만들어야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나 골프를 잘 칠 수 있는 몸이 아니야. 진짜. 그냥 갔다가, 자, 갔다가, 갔어요.
그렇지.
갔다가, 나 이렇게 칠 거야.
말도 안 돼. 오케이.
이렇게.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그렇게 하면 내가 안 맞을 것 같거든?
음.
그래서 몸을 쓸 거야.
그렇게 들어와야 돼요.
우와! 됐어, 됐어, 됐어.
어, <laughs> 완전.
됐어. 완전 했어, 완전 했어.
완전 잘. 지금 이거 봐봐.
완전 했어, 완전 했어. 나, 나 엄청 낮게 나왔을 것 같아요.
십삼 도.
와, 십삼 도다. 이게 눌러치는 느낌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 야, 뭐 찍어쳐라 이런 거 다, 다 뻥이네. 아, 진짜.
<laughs> 아, 찍어쳐서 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어.
<laughs> 자, 백스윙 갔어.
야, 난, 이, 이, 나 아무것도, 나 그냥 손만 앞으로 가자.
잘 보세요. 이것도 다 연결고리예요.
예, 예. 제게 지금 이거죠?
네, 십삼 도.
십오. 와, 로우 포인트가 십삼 도 나왔네.
지금 십, 아니, 런칭을 십삼 도.
예, 열 런칭이 십삼 도.
자, 봐봐.
예?
이걸 하려고 하니까 이 백스윙, 이 백스윙 보세요.
아.
이렇게 하면 힘이 안 보인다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네네.
이게 어떻게 보면 역피봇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힘을 어떻게 쓰고 있어요?
그러네.
힘을 쓰려고 하면 이 자세가 나와야 돼.
그니까, 나 근데 왜 안 나왔냐, 여태까지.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어.
보세요. 얘 상체.
쟤는 밀고 나간 거.
네, 이게 역피봇.
예.
이렇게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냥 상체가 밀고 갔다.
예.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어, 완전 일자네.
완전히 일자.
와, 네.
얘는 오히려 등이 어떻게 됐어요?
등이 굽었어요.
네, 제가 항상 얘기한 거.
어, 둥그렇게.
어, 그러니까 지금 힘을 봐봐.
와, 힘을 엄청, 엄청 쓴 것 같은데 백 미터 쳤네.
이 힘. <laughs> 이, 봐봐.
예. 와, 훨씬 더 저게 낫다.
그렇죠. 훨씬 손이 낮고, 손이 어디서 만져보세요?
예. 으아, 으아, 으아.
여기서 맞죠. 얘 지금 어디서 맞아요?
어, 걔는, 걔는 왼쪽 허벅지 안쪽에서.
네. 네. 얘는 지금 어디서 맞죠?
와, 허벅지 벗어나서.
그러니까 얘 지금 손에 변화가 하나도 없죠.
예. 아, 스톱! 아, 이 전인데? 어, 네.
자, 잘 보세요.
야,
어때요? 이 손, 손 쓰는 거 보이죠?
손도, 예, 손목이, 어,
예. 아, 얘는 같은 손의 위치로 가보면
네.
이렇게 있죠.
그러네. 그때 이미 손이 이렇게 이렇게 꺾여 있네.
네. 자, 몸의 side bending을 보세요.
힌지가. 어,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예.
아, 그렇구나.
Side bending.
이것도 한다고 또 여러분들 뒤집어 까지시면 안 됩니다. 야, 안 유연해가지고, 이, 이게 뭐냐. 근데 이게 이제 유연해, 이제 이게, 이게 익숙해지겠죠?
이게, <laughs> 이게 익숙해져요.
야, 이게 뭐냐. <laughs> 이게 뭐냐, 진짜.
이게 익숙해져.
아우, 정말 나이 사십육 세라 그래요, 여러분.
근데 힘을 쓰는 거 봐요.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너무 좋잖아.
네.
음. 얘는 밀고 간 거.
네.
얘는 응축된 거.
와, 미쳤다. 나 근데 이렇게 치고 싶다.
음. 약간 플리트우드 같은 느낌?
아까 코치님이 이거 전에 진짜 낮게 친 거 했었는데 그거 대박이었는데, 그거.
음. 대박이었죠.
네, 와.
뭐였지? 한번 쳐보세요.
방금 좋은, 왜?
다시. 아까 대표님 느낌에 낮게 친다는 느낌 한번 쳐보세요.
그 어떤, 어떤 거? 코치님이 알려준 거 아니면 방금?
네. 아, 방금 했던 거. 음.
그냥 방금처럼?
그냥 그걸 더 낮게 보는 거예요.
그거를 그러면 여기서 갔잖아요? 그러면 진짜, 음,
우리가 상체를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여기서,
스탑. 정말 잘했어요.
네. 아, 아, 이렇게?
음, 이렇게 식으로. 여기서 공을 어떻게 쳐라고 했잖아요.
에, 야, 이거 어떻게 치냐? <laughs> 어떻게 쳐요? 어떻게 쳐요?
<laughs>
아, 움직임이 너무 다르다.
그냥 그렇게 해봐야 내가 <laughs> 낮게를 칠 수 있고.
예전에 제가 나프로님한테 배울 때 나프로님이 척척척 끌고 와서
네. 그래, 지금 같은 얘기, 같은 얘기. <laughs> 그렇지.
척 이렇게 하고 그래요.
<laughs> 같은 얘기.
아, 근데 <clears throat> 그때는 이걸 완전히, 아, 그게 이거라고? 아, 너무 다른데 나하고 느낌이. <laughs> 지금 느낌은 나는 완전 이건데. <laughs> 완전 저는 이건데요? 옛날에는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이었거든?
근, 근데 그렇게 해서 변했으면 상관이 없어요.
어, 그렇지.
어.
왜 그때는 제가 초보라서 완전 초짜여가지고 뭐 알아듣지도 못했어요. 예. 아, 참 진짜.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서, 여기서
그렇지.
이렇게!
끝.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나중에는 뭐야? 그냥 결과물이야. 그렇지.
와, 나 진짜 그냥, 그냥 한번 쳐볼게.
네.
폼 생각하지 말고. 와, 이거 어떻게 치냐? 와, 나 이거 잘한 것 같다. 잘한 것 같아. 나 잘한 것 같은데? 와,
와, 십삼 도 쳤어.
잘한 것 같아요. 와, 와, 나 진짜 이거 마지막 순간에 겨우 쳤거든요?
이야.
오, 낮은 거 봐.
보이세요?
우와, 나. <laughs>
이렇게 쳐, 지금.
우와.
말이 돼?
나도 이게 되네.
된다니까? 보세요. side bending 보이세요?
아, 근데 이거 사람들은 그 미국 선수들이나 이런 사람들 엄청 여유 있게 치겠지. 난, 난 말이 안 돼. 이게 어떻게, 전 진짜 겨우 맞춰요.
그러니까 손이 어디서 맞아요, 지금 임팩트가.
네.
여기서 맞잖아.
네.
당연히 이거 지금 이거 어떻게 같은 얘기예요, 이게.
너무 다르다.
상체가.
와.
충분히 가능하다니까요. 근데 내가 지금 엄청 과하게 하니까 이런 움직임의 어떤 좌표가 나한테는 없잖아.
와. 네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인 모션이 좀 어색해니까 피니시도 좀
네. <laughs> 야, 이게, 야, 이게, 야, 이거 사람들이 나보고 또, 나 사기, 유상무 사기 당했다고 또, 에? 코치님, 요즘에 주식 엄청 뜨고 있는데 주식 안 하고 유상무 가르치는 게 평생 연금이라고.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야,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와. 아, 너.
너무 좋잖아요. 근데 우리 둘이만 좋대.
아니, 보실 줄 아는 분들은 근데 진짜, 와, 저렇게 눌러치다니, 내가. 야.
어떻게 저를 저렇게 눌렀죠?
야, 그럼 이제 여기서 좀 익숙해지면, 이제 갔다가, 이렇게 왔다가, 여기서, 여기서 갔다가, 우리가 이렇게 왔잖아요?
나는 네.
왔으면 여기서 일어나면 되잖아.
그렇죠. 끝.
이렇게 쳐볼까?
네.
진짜?
그러니까 얼마나 여유가 있어야 돼. 그 동작을 만드는 과정까지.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서 갔다가, 응?
이런 얼마나 여유가 있어야 돼.
이렇게 한다고?
그렇지. 예.
이런 여유.
네, 그런 여유.
한참 있다 치는 느낌.
그렇죠. 헤드가 한참 있다가 맞아지는 느낌.
아,
지금 동작부 보면 그냥 플리트우드죠.
진짜요?
네.
근데 나 오른다리 너무 폈나?
아니요?
괜찮네. 우와!
플리트 봐.
이야, 저기서 근데 내가 팔을 너무 뻗네, 일부러.
보이세요?
와, 여기서 그냥 일어나면 되는.
제가 항상 어떻게 지금 어떻게 치고 있는 거예요?
오, <laughs> 어, 이게 뭐야?
제가 항상 <laughs> 얘기한 거. 올리잖아. 올리잖아.
이게 뭐야?
너무 좋잖아요.
오!
그 다음에 일어나는 거죠.
야,
근데 여기까지가 못한다니까.
와, <clears throat> 못하죠.
누가 여기까지 해? 못하지.
이렇게 치는 사람이 어딨어.
아마추어 중에 없지.
이렇게 치면은 안 치지.
<laughs>
야, 골프를 저렇게 치라고 가르치면은 진짜 골프를 그만두게 하는 영상입니다. 제게, 제게. 제게, 아, 제게 어떤 느낌의 영상이냐면 이 영상은 우리가 프로처럼 칠 수 없는 이유. 어? 그러니까 약간 헛된 희망을 없애는, <laughs> 헛된 희망을 없애주는 그런 영상이에요. 얼마나 좋아, 그냥 현실적으로 그냥 편하게.
아,
우리가 명랑 골프를 칠 수밖에 없는 이유네요, 이게 진짜. 와.
그냥 사십 대 때 뭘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와, 이게 말이 돼. 프로처럼 치고 싶다는 헛된 망상을 <laughs> 사라지게 해주는 영상입니다, 이게 진짜. 야, 진짜.
이해되시죠?
이 프로들의 모양이 정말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해서 나오는 게 아니네요.
네. 아니죠.
우리가 해서 나오는 프로들의 영상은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하면 프로들이 치는 것처럼 쳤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치고 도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코일링 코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네.
그러니까 코일링 코어가 뭐냐면 내 척추를 어, 지금 대표님은
네. 네. 네, 그렇죠.
지금 척추를 이렇게 치는 거예요.
네. 음, 음.
걔들은 절대 그렇게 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거는 어, 뭐라 해야 되지? 거의 깎아치기 위한 샷이에요.
어, 어.
그냥 페이드를 치기 위한 샷이에요.
네네네.
쉽게 얘기하면 편하게.
네.
근데 우리가 백스윙 올라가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힘을 써야 되는 동작은 체중이 들어오는 동시에 우리는 동시다발로 돌아야 됩니다.
네. 네.
그럼 이 상태에서 난 여기 있는데 얘는 돌았죠. 지금 대표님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건 그냥 저처럼 쳐도 저 언더 치고 화이트에서 싱글 치고 한다는 거예요.
아, 그, 그렇죠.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결국은 <laughs> 숏 게임이란 말이야.
<laughs>
근데 방금 제가 친 거 있잖아요? 그거 보면 이제 어? 저러, 저걸 잘 치는데 왜 고치지? 이런 데니까요. 아, 그럼 방금 그 느낌으로 제가 자, 아니, 가, 자, 가볍게 해보자 하고서 손만 앞으로 가볼게요.
너무 좋아요, 저는. <laughs> 우리 둘이만 좋아. 오케이. 음? 자, 백스윙 할 때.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거죠?
백스윙, 백스윙. 예?
이 느낌이죠? 여기서, 아, 여기서 이 느낌.
오케이. 훨씬 더 앞에. 스톱.
예? 잠깐만, 이게 아니고? 아, 아, 여기서 아, 내려오지 말까?
예. 그렇지.
그럼 이렇게?
예, 내려오면 안 된다고.
내려오니까 내 쪽으로 오는 거네.
그러니까 내려오면 안 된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렇지. 예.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만 좀 더 손목.
네. 손목 꺾어주고.
음.
우와! 아, 나, 아, 이거를 잠깐 편하게 해야 되는데, <laughs> 편하게 할 수가 없네. 아, 오케이, 오케이. 힘 빼고, 자, 힘 빼고. 나, 제가 제일 좋은 거는 힘 뺀 거를 배워가지고요.
아, 오케이.
제가 진짜 잘해요. 힘 빼는 거를.
오케이.
제가 진짜 힘 빼고 해볼게요.
와.
자, 갔다가, 이거잖아요.
뭔가 나올 것 같다. 네?
그죠? 갔다가, 나 이거야.
네?
나 이거 힘 빼고 한다. 정말로 가볍게. 음.
완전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진짜?
근데 백스윙 할 때 얘까지만 한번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좀만 더? 오케이, 오케이.
네.
내가 이거 지금 근데 또 밀었어. 자, 힘 빼고 대충 해야 돼, 상무야. 대충. 진짜 대충.
이걸 안 하면 대표님은 팔만 들어.
네.
음.
대충.
완전 잘했죠?
완전 잘했네! 완전 잘한 것 같은데.
어, 어,
야, 이거 잘하는데. 나 힘 잘 빼지 않아.
어, 진짜 잘한다.
<laughs> 이거만 이 년 했습니다.
<laughs>
우연히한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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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면 되겠는데?
보세요. 지금 끌고 이렇게 치면 돼요.
이 정도 치면 되겠는데?
잘 보세요.
얘랑 얘랑.
와.
지금 같은 자리에서 똑같이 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지금 응축되는 게 다르잖아.
예.
근데 그 다음 보세요. Side bending 보세요.
오.
이 side bending 훨씬 더 많죠.
예.
그 다음에 얘는 일어나는 거죠, 이렇게.
오.
그렇죠, 이제. 이렇게 치면 이제 잘 친다고 하겠지.
방금 이제 폼 별로 안 이상했죠?
아, 안 이상했어요?
진짜?
네.
<laughs> 또 우리끼리.
<laughs> 아, 진짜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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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일로 해가지고 한번 들어보자. 일, 일. 이거 속도, 속도 일.
아, 예.
어. 응, 한번 보게. 어, 괜찮은데?
괜찮다니까요? 영 점 오만 봐도 좋아요.
괜찮네.
음.
어, 영 점 오로. 가자. 쑥.
음.
빵. 손 앞으로 왔나 봐야지. 어, 좋은데요?
손이 무조건 앞으로 왔죠.
쓱. 와.
무조건 앞으로 왔잖아.
어, 아니, 아니, 아니. 백스윙에서 떨어질 때. 정말 앞쪽으로 왔겠지?
자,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 제가 손목을 안 하면 대표님은 손이 좀 높습니다.
네. 와, 이거, 이것도 한 건데, 나름.
그러니까 지금 헤, 헤드 뒤에 있죠.
아, 그러네.
그러니까 대표님 더 해야 돼.
아, 더 해야 돼. 손도 더 앞으로 와야 되네.
그래도 이 정도만 들어와도 지금 대표님이 보세요.
아.
손이 이렇게 들어오는 게 지금 unbelievable예요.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다. 감사합니다, 코치님.
그러니까 얼마나 과해야 되냐는 거예요.
예. 아이고, 시간 되세요?
네.
하나 더 찍어야 되는데.
네.
오케이. 여러분 고마워요. 열심히 하세요. 뿅.